네, 어, 역대급으로 난장판으로 재밌었던 사 대 사 경기 리플레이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빨간 팀 열한 시 저그, 열두 시 토스, 여섯 시 토스, 세 시 테란. 파란 팀 한 시 저그, 다섯 시, 일곱 시, 아홉 시 토스. 예. 파란 팀은 삼 토스의 원저그, 빨간 팀은 이 토스의 원저그 원테란입니다. 네, 지금 빨간, 어, 파란 팀의 빨간색 선수가 센터에 지금 포토 깔고 있고요. 열두 시 토스는 세 시에 지금 입구 포토 한 상태입니다. 네, 빨간 팀의 여섯 시 선수가 지금 일곱 시에 포토 조이기 한 상태고요. 여섯 시, 일곱 시 지금 포토 싸움하고 있고, 열두 시는 그 와중에 한 시에 지금 또 포토 조이기 들어간 상태입니다. 화면 조금 작게 해가지고 볼게요. 속도 이제 정속으로 좀, 워낙 정신없는 게임이라 가지고. 네, 지금 hatchery 다 날라갑니다. 이러면 한 시가, 아, 열한 시가 지금 가장 안정적으로 지금 째고 있고요. 네, 열두 시 입구에 지금 포토 조이기, 게이트웨이 지금 다 날라가게 생겼고, 다섯 시 가스 파기 시작하고, 네, 대신은 지금 빠른 핵, 네, 한 시 지금 hatchery 다 날라갑니다. 아홉 시는 리버, 네, 리버 지금 확인됐고, hatchery 세 개 다 날라갔다고 지금 좋아하고 있고요. 네, 개꿀 맞습니다. 현재로 봐서는 이제 파란 팀이 센터에 요 뭐 잠깐 장악은 했지만 상당히 지금 불리한 상황입니다. hatchery 다 깨졌고요. 핵 지금 이제 만들고 있고, 네, 사 reaver 나오고 열한 시 hatchery 많습니다. 아홉, 십일 hatchery, 열한 시라서 십일 hatchery네요. 일곱 시는 지금 robotics, 네, cannon 쪼이기 해서 지금 확장하기가 좀 깝깝한 상황이고, 한 시는 hatchery 많이 깨진 상태입니다. 핵 지금 거의 다 됐고요. 어, 아까 열한 시가 아홉 시 reaver 확인했기 때문에 reaver drop 대비하고 있고요. hatchery, 아, 히드라 핵 다 만들어졌고요. 지금 한 시를 갈까 고민 중입니다. 네, 지금 zealot 던지기 하면서 또 포토 라인 지금 앞으로 당기고 있고, 여섯 시랑 일곱 시는 지금 색깔도 비슷한데 완전 포토 전쟁 엄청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삼 nexus, 예, Stargate 올리고 있고, 어, 지금 한 시는 drop 준비하고 있고요. 열한 시는 쌍lair, 일곱 시는 지금 reaver drop 준비, 다섯 시는 지금 핵 막기 직전.
Nuclear launch detected.
네, 다섯 시 핵 떨어지고 지금 이엠피, 네, shield 다 깎였죠. 네, 다섯 시는 끝. 네, 지금 아홉 시가 열두 시에 지금 reaver drop 견제 가고 있고요. Two reaver, 네, 일꾼 빨리 다 뺐습니다. Drop 준비하고 있고 업그레이드.
땅레어 지금 드롭 준비하고 있고요. 아홉 시도 지금 폭탄 드랍 오면은 위험한 상태. 열두 시도 폭탄 들어보면 위험한 상태. 지금 탱크 두 기에 고스트 하고 있고, 리버 드랍 출발했고요. 또 출발했고, 네, 지금 깨고 있고, 한시 저그는 지금 공격 막 받고 있는데 지금 드롭 준비하고 있고요. 일곱 시는 지금 포토러시 당하면서 여섯 시에 다리버, 네, 지금 폭탄 드랍 갑니다.
Nuclear launch detected.
한 시는 핵 맞았고, 한 시는 열두 시에 지금 드롭 가고 있고요. 지금 열한 시는 읽고 있습니다. 여섯 시 지금 깨지고 있고, 네, 지금 핵 떨어졌고, 네, 열두 시에 한 시가 지금 드롭했고, 일곱 시는 여섯 시 넷 깼고요. 지금 질럿 던지기로 일곱 시 공격하고 있고, 여기는 열한 시는 아홉 시에 지금 드롭, 어, 한 시는 핵 두 번째 맞았고, 네, 한 시 뚝배기 날라갔고, 열두 시도 다 깨졌고, 아홉 시도 지금 드롭 와서, 예, 뚝배기 지금 다 날라간 상황.
Nuclear launch detected.
예, 여섯 시도 리버 들어와서 뚝배기 날라갔고, 지금 뭐 다섯 시, 한 시, 열두 시, 여섯 시, 아홉 시 지금 다 난장판 됐습니다. 지금 현재로서는 열한 시가 가장 세력이 크네요. 네, 지금 포토가 문턱까지 왔어요. 지금 일곱 시는. 네, 한 시는 병력 계속 열두 시 보내주고 있고. <laughs> 네, 게임 네, 지금 일곱 시 <laughs> 지금 네, 여섯 시가 포토로 잘 조였는데 리버가 와서 완전히 뒤통수를 치는 상황이고,
Nuclear launch detected.
네, 지금 테란이 일곱 시에 핵 두 방, 지금 열한 시는 다시 이 차 드롭, 일곱 시도 끝이죠.
네, 일곱 시 다 날라갔고, 아홉 시도 끝, 열두 시 완전히 끝났고요.
Nuclear launch detected.
일곱 시에 핵, 어, 핵 시원합니다. 네, 한 시는 이 와중에 열두 시를 완전 초토화 시켰고, 일곱 시는 이 와중에 <laughs> 여섯 시를 초토화 시켰고, <laughs> 어, 열한 시는 뭐 아까 여기 리버 드랍 와가지고 아홉 시가 리버 드랍 와서 깨는 바람에, 아, 여기 떨어지는 거 잠깐 다시 한번 볼까요? 네, 열한 시 깨지는 거 한번 볼게요. 열한 시. 네, 열한 시에 지금 리버 드랍 와, 폭탄 드랍 와서 지금 여섯, 에, 아홉 시 깨지면서 열한 시 뚝배기 동시에 깨졌습니다. 동시에 깨졌고요.
Nuclear launch detected.
네, 일곱 시 핵 한 방 더 맞았고, 일곱 시는 이 와중에 지금 이렇게 여섯 시 깨고 있고, 지금 아홉 시랑 열한 시는 서로 번갈아서 깨고 있고, 네. 지금 예, 한 시하고 열두 시는 서로 이제 지금 공격을 했고요. 네, 여섯 시도 지금 거의 다 깨졌는데, 여섯 시는 지금 일곱 시에 새살림 차리고, 네, 아홉 시는 열한 시한테 완전히 끝났습니다.
Nuclear launch detected.
저그, 저그 핵도 두려 맞고, 한 시는 열두 시에 지금 새살림 차리고 있고요. 열두 시는 <laughs> 한 시에 와서 새살림 차리고 있습니다. 네, 아홉 시는 완전히 그냥 거의 없어졌고요.
Nuclear launch detected.
네, 핵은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. 없이.
지금 그래서 뚝배기 남아있는 사람이 여덟 명 중에 셋이밖에 없습니다. 셋이 빼고 전부 뚝배기 다 날라갔고, 열두 시, 한 시는 서로 기지 바꿨고, 어, 네, 어, 사실상 여섯 시는 지금 <laughs> 일곱 시로 왔고, 일곱 시는 <laughs> 지금 어디, 일곱 시는 어디 갔지?
Nuclear launch detected.
네, 일곱 시는 뭐 기지가 없네요. 네, 아홉 시도 기지가 없고, 여기 핵 더 지금 맞는 상황이고, 핵 더 맞고,
Nuclear launch detected.
난장판도 이런 난장판 게임은 진짜 처음 봅니다. <laughs> 정말 완전 엽기 게임이에요. 엽기 게임. <laughs> 네, 이 two reaver.
Nuclear launch detected.
아, 네, 핵. 지금 저그 완전히 한시 저그는 마무리.
Nuclear launch detected.
네, 여기, 여기 떨어지고, 또 떨어지고. 네, 지금 이제 뭐 거의 빨간 팀이 이긴 상황이죠. 네. 예. 도대체 자리가 어쨌는지 <laughs> 지금 <laughs> 네, 열, 한 시는 지금 열두 시 거쳐서 여섯 시까지 다시 왔고요. 네, 아까 원래 일곱 시, 아홉 시는 나갔고, 네, 지금 열두 시, 아까 원래 한 시 저그도 나갔고요. 지금 이제 다섯 시 토스만 남았습니다. 히드라 엄청 많네요. 열한 시. 핵, <laughs> 엄청 핵 많네. <laughs> 아니 근데 어떻게 서로서로 물고 물려가지고 일곱 명 뚝배기가 깨지는지 진짜 <laughs> 이해가 안 되네. 네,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. 아, 정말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. 네, 시청 감사합니다.